쓱 one two. 잽 쓱 잽부터. 하나 둘 쓱. 어 역시 <laughs> 역시 잘하는데 범진? 쓱 잽. 하나 둘 잽 쓱 잽. 하나 돌아가야지. 잽 쓱 잽 하고 원래 자리로 돌아가야 돼. 잽 쓱 잽. 하나 둘 잽 쓱.
훨씬 어렵죠.
하나 둘 잽 쓱 잽. 하나 둘 잽 쓱 잽. 하나 둘.
돌아가서 하나 둘이에요.
어 돌아가서 하나 둘이야. 알겠지?
아예 모르겠다.
하나 둘 잽 쓱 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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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. 자, 잽 쓱 one two 바로 해보자. 하나 둘 잽 쓱 one two. 하나 둘 잽 쓱 one two. 하나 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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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번에 투 쓱 잽. 자, 투 쓱 잽. 투 쓱 잽. 하나 둘. 맞아. 투 쓱 잽. 하나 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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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 쓱 잽. 맞아. 잘하는데?
기억이 안 난다.
하나 둘. 투 쓱 잽. 하나 둘. 쓱 잽. 하나 둘. 맞아. 좋죠.
나갈 때도 쳐야 되는 건가?
어. 나와서 two 치던지 아니면 제자리에서 two 하던지.
나오면서 치면 안 돼.
나오면서 치면 안 돼, 그거는. 알겠지? 뒷손은 나오면서 치는 건 안 돼. 나오고 나서 치든 제자리에서 치. 하나 둘 쓱. 스텝은 왜 제자리에서 쳤어? 잽은 스텝. 나오는 스텝 안 하더라도 제자리 스텝이어도 스텝은 하면서 해야 돼, 잽은. 하나 둘 투 쓱 잽. 하나 둘 투 쓱 잽. 자, 이번에 잽 투 쓱 one two.
이상해.
하나 둘 투 쓱 one two. 하나 둘 쓱 one two. 하나 둘 투 쓱 one. 하나 둘. 하나 둘. 하나 둘. 잘했어.